오늘은 우리 사회의 심각한 문제 중 하나인 캥거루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자녀도 삼십 대가 넘었는데 아직 집에서 함께 살고 계신가요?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캥거루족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캥거루족이란 경제적, 정서적으로 부모에게 의존하며 함께 사는 성인 자녀를 의미합니다. 마치 어미 캥거루의 주머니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새끼 캥거루처럼 부모의 경제적 지원과 보호 아래에 머무르는 삶을 지속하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천 년 초반부터 이 용어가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캥거루족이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지 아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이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 중 무려 오십 점 육 퍼센트가 부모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절반이 넘는 청년들이 독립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삼십 세에서 삼십사 세 연령대에서도 오십삼 점 일 퍼센트가 부모와 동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연구원의 최신 보고서를 보면 더욱 놀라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삼십오 세가 되는 시점에서 부모와 동거하는 비율이 천구백칠십일 년생부터 천구백칠십오 년생은 십팔 점 육 퍼센트였는데 천구백팔십일 년생부터 천구백팔십육 년생은 삼십이 점 일 퍼센트로 무려 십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증가했습니다. 십 년 사이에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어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경제적 어려움입니다. 잡코리아에서 성인 남녀 천육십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스스로를 캥거루족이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 육십이 퍼센트가 주거 비용이나 용돈 등 부모님께 경제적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실제로 청년 취업자의 세금 공제 전 월평균 임금은 이백오십이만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일 인 가구의 월평균 생활비는 백육십일만 원이나 됩니다. 독립할 경우 자산 형성에 쓸 수 있는 소득은 한 달에 구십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독립을 하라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서울과 같은 대도시의 경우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서울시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무주택 청년에게 월 최대 이십만 원씩 열두 개월간 총 이백사십만 원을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유월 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서울주거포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 문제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청년들의 독립심 부족과 부모 세대의 과잉 자녀 보호 심리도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가 어렸을 때부터 모든 것을 대신 결정해주고 심지어 대학에서 수강 과목까지 부모가 선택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자녀들이 어떻게 스스로 독립적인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높은 대학 진학률과 고학력화도 문제입니다.
많은 돈을 들여 대학까지 교육을 받아도 질 좋은 일자리가 부족한 탓에 청년층의 직업 탐색 기간이 길어지고 취업 포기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청년 실업률은 구 점 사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여섯 개월 이상 장기 실업자 열 명 중 네 명 이상이 청년층이었습니다. 이런 캥거루족 현상이 가져오는 문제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부모 세대의 경제적 부담이 크게 증가합니다. 빠듯한 살림에 넉넉하지 않은 은퇴 자금까지 자식들 부양하는 데 쓰느라 노후 대책을 세울 여력이 없어집니다. 더불어 관절질환 등 건강까지 나빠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먼저 부모님들이 해야 할 올바른 행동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를 무조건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보다는 자녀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힘든 일자리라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격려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회적 차원에서의 해결책도 필요합니다. 정부는 청년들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확대, 월세 지원, 주거비 보조금 등의 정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서울시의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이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캥거루족에서 벗어난 사례도 있습니다. 이십칠 세 청년이 독립을 위해 저축을 시작하고 부모님과 대화를 통해 독립계획을 세웠습니다. 부모님도 이를 응원하며 자녀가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왔고 결국 작은 원룸을 얻어 독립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이십팔 세 방사선사로 근무하는 청년이 있습니다. 이 청년은 결혼 자금을 모으기 전까지는 독립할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독립하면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돈을 사용하는 기분이라며 월급이 한정적인데 월세, 생활비 등을 독립해서 굳이 사용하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 돈을 아껴서 결혼 자금을 모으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최근 통계를 보면 희망적인 신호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청년 삶 실태조사에 따르면 부모와 동거하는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이 오십사 점 사 퍼센트로 이 년 전 오십칠 점 오 퍼센트보다 감소했습니다. 특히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가 오십구 점 삼 퍼센트에서 오십육 점 영 퍼센트로 가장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또한 캥거루족 중 삼십팔 퍼센트는 구체적인 독립 계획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독립 이유로는 독립생활을 하고 싶어서가 사십칠 점 사 퍼센트, 통학이나 통근이 멀어서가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많은 청년들이 독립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부모님들께서는 자녀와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조건적인 지원보다는 자녀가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캥거루족 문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닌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청년들은 스스로 독립할 준비를 하고 부모들은 자녀가 자립할 수 있도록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정부와 사회는 청년들의 독립을 돕기 위한 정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언젠가는 독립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한다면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